네, 이 라운드까지 송명환 선수가 육십칠, 육십구, 네, 식선다파로 꾸준하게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정말 그 배상문 선수가, 어, 이 년 만에 공백을, 어, 깨고 데뷔전을 치렀는데요. 약간 좀 경기가 잘 풀리질 않았습니다.
네, 배상문 선수의 그 복귀 무대로 관심을 모았던 이번 대회인데 아쉽게도 이 주말에는 배상문 선수의 모습을 볼 수는 없게 됐습니다.
네, 정말 너무나도 많은 팬들이 아쉬워할 것 같습니다.
자, 어제 공동선두였던 강경남, 김준성이 현재까지도 나란히 오늘 두 타씩을 줄이면서 공동선두죠.
네, 어, 굉장히 그 안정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죠.
네, 이렇게 롱 아이언도 참 잘 치는 김준성 선수인데요. 이 홀을 버디로 마무리했던 김준성.
첫날에 비해서 많은 타수를 줄이지 못했지만 그래도, 어, 굉장히 그 편안하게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장타력을 갖고 있는 선수들끼리 이제 한 조를 이루면서 관심을 모았는데 이 팔 번 홀의 벙커샷이 버디로 연결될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아주 좋았죠.
네, 하지만 그 이후로 계속적인 실수가 나오고 또 십이 번 홀에서도, 어, 티샷이 해저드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또 더블 보기까지 이어집니다.
들어갑니다. 이렇게 숏퍼트의 미스가 몇 차례 있었던 것이 오늘 결정적인 실수예요.
네. 어, 물론 또 샷이 조금 흔들리면서 이렇게 어려운 파펫이 남겨져 있는 상황이 있긴 했는데요.